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어김없이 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가는 중입니다. 도착을 할 때쯤 되니 녹차밭이 저를 반겨주었습니다. 제가 오늘 도착한 곳은 오설록입니다. 일 층 샵에는 정말 다양한 차를 팔고 있었습니다. 저는 녹차를 못 마셔서 대신에 배차를 하나 샀습니다. 녹차 이외에도 녹차 관련된 음식들도 팔았습니다. 저는 녹차를 못 먹어서 한라봉으로 먹었습니다. 이 층에 전망대가 있는데 이때 반대편에 녹차밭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삼 층으로 올라갔더니 장관이었습니다. 힐링 제대로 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보러 가기 위해서 바로 반대로 넘어갔습니다. 보성 녹차밭 근처에도 간 적 없는 촌놈이라 신기하고 힐링 그 자체였습니다. 굳이 보성 녹차밭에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제주도 오면 한번 들리는 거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짧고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